촉법소년의 국민 여론 자체가 개정을 하자는 입장인 것은 그대로죠. 소년원 신소형 비율이 구호 십호를 가져왔고 국민들도 개정을 하시자는 이유가 강력범죄에 대한 이유 때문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범죄에 대한 초점을 두고 개정을 하자는 거고 국회에서도 그 입장을 가지고 개정을 하자는 건데, 계속해서 아까 말씀하시는 내용이 단순, 단순 범죄나 그리고 형사처벌, 벌금형 같은 걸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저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차이가 완전히 크다 생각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에 진입하는 단계입니다. 중학교는. 중학교부터. 물론 초등학교는 사회적인 기초의 자세나 그런 것을 배우는 것이고, 저는 중학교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자세를 본격적으로 도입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단계에 진입하기 전 초등학교 육 학년, 만 십삼 세부터 갑자기 구 호에서 십 호의 신소형 인원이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십삼 세로 개정을 해서 아이들이 중학교라는 큰 사회에 진입하기 전에 개정을 해서 최대한 기초 사전에 막자는 것이죠. 사전 대응을 하자는 것입니다.